작가님? 왜 여기 계시거든요, 지금. 저랑 눈 마주치고 계시거든요. <laughs> 아이, 참나. 네, 어쨌든 나이 들었다는 게 실감나는. 예, 글쎄요. 아까 제 대기실에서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. <laughs> 이게 뭔가 나이가 든다는 것. 넘어가겠습니다. <laughs> 굉장히 우울해지는 시간일 것 같고, 여기 나 말고도 안 좋은 사람들 많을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가장 좋아하는 시간대. 저는 보통 이렇게 약간 노을 지는 약간 좀 흐린 날을 개인적으로는 좋아하긴 하는데, 약간 저런 노을 지는, 그렇다고 구름이 좀 많아야 돼요. 구름 많은 그런 날들을 되게 좋아합니다. 그냥 그래서 뭐 가끔씩 뭐 을왕리 갈 때라든가, 뭐 바다는 을왕리가 제일 가까우니까 서울에서. 그리고 뭐 보통 강이랑 산에 있는 우리나라가 그런 거 보면 참 좋은 것 같아요. 사진 찍기 너무 좋은 적재적소의 요소를 갖추고 있어서 뭐 서울에 뭐 산 근방에서 찍기도 하고, 어쨌든 뭐 가장 좋아하는 시간대가 저는 그렇게 노을 지는 시간대고요. 하루를 마무리하며 집에 갈 때 드는 생각, 와, 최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을 하고 있으니까 내일 뭐 찍지? 내일 외워야겠다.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 주세요, 빨리. 알겠습니다. 예. 아, 다음 사진 재밌으니까 빨리 넘어가랍니다. 자, 그러면.